드루킹 댓글 조작 공모혐 의를 받는 김경수 경남지사가 삼십 일 오후 서초구 서울중앙 지법에서 열린 선고공판에서 징역 이 년 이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된 뒤 호송차로 향하고 있다. 연합뉴스 드루킹 일당과 공모해 댓글 조작을 벌인 혐의로 기소된 김경수 경남지사가 일 심에서 실형을 선고 받고 법정 구속됐다. 점일 심판 결의 상급심에서 확정되면 김 지사는 지사직을 잃는다. 경남도는 김 지사가 법정 구속돼 자곧바로 권한대행체제에 돌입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 합의 삼십이 부 부장판사 성창 호는 삼십 일 김 지사가 드루킹 일당의 댓글 순위 조작에가 다만 사실 등을 모두 유죄로 인정하고 그에게 댓글 조작 혐의에 대해선 징역 이 년 이 실형을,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선 징역 시월 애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다. 재판부는 김 지사에게 실형을 선고한 만큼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그를 법정에서 구속했다. 드루킹 댓글 조작 공모 혐의를 받는 김경수 경남지사가 삼십 일 오후 서초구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선고공판에서 징역 이 년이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구 속된 뒤 호송차로 향하고 있다. 연합뉴스 김 지사는 드루킹 일당과 공모해 이천십육 년 일, 일월 무렵부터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당선 등을 위해 댓글 조작 프로그램 킹크랩을 이용한 불법 여론 조작을 벌인 혐의로 기소됐다. 특검팀은 김 지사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구일 드루킹이 운영하는 느름 나무 출판사를 찾아 킹크랩 초기 버전의 시연을 본 뒤 본 격적인 프로그램 개발을 승인한 것으로 파악했다. 김 지사는 수사와 재판 내내 이를 강하게 부인했지만 재판부는 드루킹 일당의 진술, 시연 당시 사이트 접속 기록, 김 지사 위사, 실방문 사실 등을 근거로 프로그램 개발 운영을 승인도 는 동의했다고 판단했다. 재판부는 김 지사가 킹크랩을 이용한 드루킹 일당의 조직적인 댓글 조작을 충분히 인식했으며 작업할 기사 목록, 유알엘 등을 주고받으며 댓글 조작을 지속적으로 승인 동의했다고 판단했다. 김 지사는 드루킹과 지난해 육십삼 지방 선거까지 댓글 조작을 계속하기로 하고 그 대가로 일본센 다이총 영사직을 제안한 혐의 도받았다. 재판부는 피고 인이 범행은 포털사이트 회사 들의 정상적인 업무를 방해한 것에서 그치지 않고 온라인 공 간의 투명한 여론 형성 기능을 심각하게 훼손해 왜곡된 여론 형성하려 한 것이라고 지적했다. 재판부는 이날 오전 드루킹 일당의 댓글 조작 혐의 등을 유죄로 인정하고 주범인 김동원 씨에게 징역 삼 년 유월 의실형을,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에 대해선 징역형의 집행 유예를 선고했다. 강은경기 자 이케이케이에이엔지 골뱅이.